아, 아. 아, 무선 마이크. 아, 네, 저희 밀알구역입니다. 어, 저희가 이게 네 번째죠. 네 번째인데 어, 사실 어, 작년까지는 그 우리 어, 이상욱 장로님이 우리 밀알, 밀알구역 갖다가 잘 기반을 잡아주셔가지고요. 저는 이제 두 달밖에 안 된 신출렉입니다. 그 이상욱 장로님이 너무 기반을 잘 잡아놓으셔가지고 저는 거저 먹고 있습니다. 근데 거저 먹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어, 제가 사 년 전에 첫 번째 그 이, 어, 찬양대회를 할 적에 여기 뛰어 올라왔었습니다. 어, 오래된 사람이 없었는데요. 제가 뛰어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출세를 하려면은 미리 이렇게 바닥을 다 닦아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 삼 년이 지나니까 이제 주역장이 돼서 이렇게 출세를 하게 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가 작년까지는요, 약간 그 옆에서 비껴나간 그런 걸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진검승부를 하겠다. 그래서 찬양이라는 거는 이렇게 한다라는 걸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런 과정에서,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그 이 정식으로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지휘자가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휘자를 한참 고민을 하다가, 어, 이거 반칙 아닙니다. 원래가 이 규칙상에 없었던 거니까 우리 김성봉 집사님 어디 계시죠? 네, 우리 김성봉 집사님을, 어, 지휘자로 초빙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내년에 또 혹시 이걸 카피를 하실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직접 지적재산권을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흉내내지 마시고. 네. 자, 우리 김성봉 집사님이시고요. 근데 저희가 준비하다 보니까 뭐 김성봉 집사님한테 와이로를 매긴 것도 아니고요. 서로 저하고 마음이 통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은요. 어, 김성봉 집사님이 저희 찬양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이 성가대 멤버 체인지 하자고 그럴까 봐 좀 걱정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더 걱정이 되는 거는 오늘 아침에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어, 이 극형에 뭐 노래를 잘하면 극형에 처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애꿎게 또 우리 구역원들이 이 극형에 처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아주 걱정이 지극히 많이 됩니다. 예, 들어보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예수는 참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니 성령의 열매 맺고자 주님 안에 영원히 살리라. 주 안에 살리라. 주 안에 살리라. 사랑, 기쁨, 영광과 평화 영원한 행복과 능력과 승리의 모든 것 더하여 주시네. 예수는 생명의 창길 우리는 순례자니 모든 것 주께 맡기고 주가 주신 그 길을 걸으리. 주 안에 살리라, 주 안에 살리라. 주는 나의 생명이시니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참생활 주 안에 주 안에 살리라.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물이 두렵지 않고 장관도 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영원 원이시는 그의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이 어기시는 그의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밀알구역 그리고 앞에 있었던 선한목자 구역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밀알구역이 올해도 군복 입고 나오실 줄 알았는데 해병대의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laughs> 예술성으로 승부하신 박준태 집사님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찬양제 보다 보니까 다른 것보다 제가 놀랐던 거는 우리 지난주에 구역, 아니 구역이 아니고 새가족 환영회를 했잖아요. 근데 우리 새가족 여기 유씨 구역도 우리 이성도 집사님, 이양남 집사님도 그러시고 여기 밀알 구역도 김상진, 김영란 집사님이 마치 우리와 한 십 년 전부터 함께 있었던 것처럼 이게 같이 모여서 찬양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가 모든 순서가 마쳤습니다. 우리 가장 바쁘신 분은 우리 독재 하시는 심, 심사위원장님, 심사위원장님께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시는 동안 그 특별 순서가 두 개가 있는데 우리 변재무 장로님 먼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따끈따끈한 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변재무 장로님 이어서 김태수 집사님께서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사님 나와서 우리 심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변재무 장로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맞습니까? 오늘 어, 우리가 이렇게 구역 찬양대회를 하고 또 지난주에는 어, 우리가 새 교우 어, 환영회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환영회를 보면서 느낀 것, 그것을 오늘 글로 한 줄 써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 새 교우들을 맞이하면서 바나바회, 또 여전도회, 친교부 등이 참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준비하신 것을 보고 저도 새 교우만큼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교우나 헌 교우나 <laughs> 이렇게 같이 이렇게 조인한다는 것은 하나의 빵을 만들 때 반죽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시를 하나 썼는데 반죽의 차이라는 글입니다. <clears throat> 밀가루에 물을 붓는 것과 물에 밀가루를 붓는 것은 사랑의 확실한 차이를 보여준다. 밀가루에 조금씩 물을 넣어 반죽하는 것은 서로에게 힘 안 들이고 쉽게 다가가고 쉽게 받아주는 싱거운 방법, 당신의 사랑 스타일이다. 물에 밀가루를 넣고 휘젓는 것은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 동시에 사방으로 물과 가루가 튀어나갈 위험이 있어 당신의 세심하고 배려 깊은 인내를 요구하는 아무도 시도한 바 없는 어려운 방법, 우리의 사랑 스타일이다. 당신의 마음에 내 마음을 넣고 휘젓는다. 아니다. 내 마음에 당신의 마음을 넣고 휘저어야 한다. 반죽의 차이에 빵 맛이 달라진다. 감사합니다.